우리를 돕는 자가 더 많으니라. 열왕기하 6장 1절에서 33절. 짙은 안개 속을 비행하는 조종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비행 중 가장 위험한 순간 중 하나는 공간 정위 상실에 빠질 때라고 합니다. 눈앞이 구름과 안개로 가려지면 인간의 감각은 착각을 일으킵니다. 분명히 똑바로 날고 있다고 느끼는데 실제로는 바다로 곤두박질 치고 있거나 뒤집혀 비행하기도 합니다. 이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감각을 버리고 계기판을 믿는 것입니다. 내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계기판이 가리키는 고도와 방향을 신뢰할 때 안개를 뚫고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방향을 잃게 하지만 믿음의 계기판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 두려움에 사로잡힌 한 사람과 평안함 가운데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람 왕은 이스라엘을 정복하려 했지만 번번이 엘리사 선지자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분노한 아람 왕은 엘리사를 잡기 위해 그가 머물던 도단 성을 밤새 포위합니다. 아침에 일어난 엘리사의 사환은 성을 가득 메운 아람의 말과 병거를 보고 공포에 질려 소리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사환의 눈에는 자신들을 죽이려는 거대한 군대만 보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육신의 눈으로 보는 현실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자녀의 문제, 건강의 위기라는 아람 군대가 우리를 겹겹이 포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상황 속에서 엘리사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두려워 떠는 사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엘리사는 현실을 무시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현실 너머에 있는 더 큰 실제, 즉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사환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기도가 끝나자 사환의 영적인 눈이 열렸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아람 군대보다 훨씬 더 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둘러싸고 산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는 아람 군대가 있다는 사실이 아니라 우리를 지키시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지 못하는 영적인 시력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절망이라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보내어 우리를 호위하고 계십니다. 사환이 처음에는 적군만 보았을 때는 절망했으나 하나님의 군대를 보았을 때는 담대함을 얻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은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바라보는 눈을 바꾸는 것입니다. 본문 뒤에 이어지는 사마리아 성의 기근 이야기는 참으로 처참합니다. 아람 군대의 포위로 인해 먹을 것이 없어 자식을 삶아 먹는 끔찍한 비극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왕은 이 재앙을 하나님과 엘리사의 탓으로 돌리며 분노합니다.
그는 눈에 보이는 현실의 고통에만 매몰되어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기보다 남을 탓하고 죽이려 듭니다. 영적인 눈이 감긴 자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고난이 닥칠 때 누군가를 원망하고 환경을 탓하는 것은 문제 해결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야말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사의 기도를 통해 적군의 눈을 어둡게 하기도 하시고 다시 밝게도 하셨습니다. 보는 것과 보지 못하는 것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도단 성을 에워싼 군사들처럼 여러분을 옥죄어오는 현실의 벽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엘리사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나의 눈을 열어보게 하옵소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이미 우리를 돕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비행에서 짙은 안개를 만났을 때 두려움이라는 감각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확실한 계기판을 신뢰하십시오. 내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 불말과 불병거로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자녀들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승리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삶의 위기가 닥쳐올 때 우리는 눈앞의 문제만 바라보며 두려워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처럼 현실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둘러싼 적들보다 더 크고 강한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호위하고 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